지난주부터 펼쳐진 개식스 명예의 전당에 오르다.
기막힌 외출 제가 제가 제가
명예의 전당 제가 꼭 올라야 합니다.
아, 못하겠잖아. 없으니까.
명예의 전당에 오를 사람을 가르기 위해 벌이는 여섯 남자들의 치열한 공방전.
한 번에
최고의 멤버는 서로 자기라며 거침없는 하이킥이 난무하기도 했는데, 과연 이 모든 과정을 걸쳐 명예의 전당에 오를 최강 멤버는 누구?
아느냐?
아느냐?
그 일대파란 마지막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기막힌 외출 진짜 여태까지 뭐 대영이 진행했다가 음. 동민이 형이 진행했다가 준호 형이 이렇게 다섯 명인데 저는 한 번도 못 해봤거든요.
음.
오늘 제가 또 진행.
어, 어 해봐 해봐.
다음 코너는 말이죠. 여러분들 말이죠. 기막힌 외출 모니터들 하십니까? 모니터?
어, 그럼요.
저는 꼬박꼬박 매주 어, 와이프와 함께 어, 오십이 번 코미디 티비를 통해서 보고 만약에 어.
어. 자주 하죠.
스케줄이 있어서 못 볼 경우엔 그 다음 날, 아 다다음 날 곰티비로.
아.
네.
그 채널은 지역마다 틀리죠?
맞습니다.
네.
대전은 오 번에서 나와요.
제가 알기로 김준호 선배님이나 장동민 씨는 잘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아니요. 저는 육십삼 번이에요. 코미디 티비.
어.
확실해요?
그리고 오십팔 번 와이티엔 스타에서도 나오고요.
어.
정말 기막힌 외출 속속들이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그럼요.
넌 좀 어색하다 근데?
기막힌 외출의 퀴즈 쇼쇼쇼!
어색해.
군대 나가야겠다.
아, 그러면 저희가 기막힌 외출에 나왔던 뭐 장면들에 숨어있는 그런 장면을 저희가 퀴즈로 풀어보는 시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신 있어요.
네. 이름하여
내가 엠씨인데 왜 네가 해? 내가 쇼쇼쇼.
너 그런 거 좀
그래.
왜?
뺏어먹는 거 좀 하지 마.
왜?
여기서 여기서 그냥 나갈 걸 갖다가.
다 따먹어 지금.
뭘 따먹어? 뭘 따먹어?
왜? 너 다 따먹어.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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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야, 왜 그래? 아이, 야, 야, 희찬아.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그래도.
그래.
결국 따먹네. 결국 따먹어. 아, 결국 결국 둘이 따먹는구나.
자기 동네 이름? 나 도남동.
산들마을.
염창동.
해피마을.
삼남 아이다스빌.
어, 길다.
방송관리, 방송관리위원장님.
네, 관리위원장님.
방송관리위원장님.
홍보했습니다, 홍보.
예, 완장 채워드리겠습니다.
아, 저 솔직한 하지 말라.
상표를 얘기했어요.
하지 말라고. 저는 솔직하게.
그리고 얘기하는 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오, 짝짝이 좀 나온다고 이제.
어.
자, 정정하시죠.
절대 메이커를 얘기하면 안 돼요.
메이커를 얘기하면
정정하시죠. 정정하시죠.
마이다스빌?
들어본 것 같은데?
유명한 거 아니야? 마이다스빌?
이거는?
네.
어, 왜요, 왜요? 위원장님. 왜요? 왜요? 잠시만요. 이쪽에 주세요. 알았어요.
하지 말라고.
말라고. 오! 야. 거침없이 싸대기. 어우, 좋아요.
저희는 방송다운 방송을 하기 위해.
그래요. 우리 방송인이에요.
그래.
창피를 이렇게 얘기해요.
지금
깔끔하게.
야, 케이블일수록 임마 지킬 건 지키란 말이야.
그래서 아, 알았어요.
그래서 토하시고.
빨리 해요.
저는 화정동.
아, 그래, 그거 좋잖아, 임마.
많이 좋아졌어.
그래.
어. 그래. 교육을 받으니까 이렇게 탁탁 좋아지잖아.
저는 그럼 당산동호가 이사 갔거든요.
당산동.
오케이.
자, 갑시다.
아, 이제 시작인가요?
기막힌 외출 시즌이는 매번 다른 컨셉트로 다양한 장소를 갔었다. 시작은 개식스 해병대 가다. 그 이후의 촬영 아이템을 말하시오.
해병대 가서 다, 다음 아이템?
그 위에 다?
아, 그 다음 것만 얘기하면 되잖아.
도람동! 하나만 얘기하면 되죠? 그 다음 거.
마지막 편까지의 아이템을 전부 말해야 됩니다.
오! 그럼 다음 사람 하세요.
산들마을.
산들마을.
아, 뭐지?
처음 해병대. 그 다음 양평 놀러 간 거.
어? 양평 놀러 간 거? 네.
첫 번째 해병대 가다. 외갓집 체험. 그 다음에
아니죠. 처음에 해병대 캠프, 두 번째 미팅, 세 번째 외갓집, 네 번째 패러글라이딩.
자, 다음 사람.
해병대 미팅, 외갓집.
<laughs>
카레이싱.
자, 저 당산동호가! 당산동호가! 당산동호가!
당산동.
오가 해병대 미팅. 그 다음에 저기 아 방금 자,
오, 삼, 이, 일, 산들마을!
자, 다음 사람. 산들마을.
자! 해병대 미팅.
오,
거기 이, 이거 네가
사, 삼, 해병대 미팅 외갓집 무림고수.
다음 사람. 당산동.
해, 해병대 미팅 외갓집 그리고 그 체험 올림픽 올림픽 그거 우리 다 같이 했던 올림픽 경기 그거 다음에 무림고수 그리고 아니야 무림고수 전에 패러글라이딩 그 다음에 무림고수 그 다음에 저기 마지막 카레이서.
정답입니다.
아, 맞아.
야! 우와! 우와! 우와!
해병대에서 바보 피티를 했었다. 김장군이 선보였던 바보 피티 동작을 해보시오.
산들마을!
산들마을.
바보 피티.
자, 요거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정답.
도람동!
아, 씨, 내가 잘했는데.
하나, 둘, 셋. 하나,
자, 다음 사람 해보세요.
염창동.
염창동. 정답입니다.
아!
눈까지 왜 눈까지 입어?
뭐예요, 그게? 아하!
에이, your mother father.
이런 선글라스 비치를 만나.
유세윤이 말하는 유세윤의 인기 비결은 무엇일까요?
어떻게 떴어? 어떻게 떴어?
어떻게 떴어?
우리도 뜨고 싶다. 우리도 뜨고 싶어. 뜰 수 있는 비결 알려줘.
한 가지 비결 알려줄까?
뭐 뭐야? 독한 놈. 안 되겠다 이놈.
유세윤 나 알아.
산들마을.
산들마을.
내가 잘나서요.
자, 다음 사람.
타고난 거죠.
자, 다음 사람.
산들마을!
산들마을.
교과서 중심이었어요.
정답입니다.
아, 맞다.
아, 문제가 뭐 그래요?
이게 뭐야?
개식스 멤버 유상무는 프락치를 당할 때마다 팬티 안에 무언가 들어갔었다. 다음 중 팬티 속에 들어가지 않은 것은? 일 번 돌, 이 번 모래, 삼 번 오징어, 사 번 대파, 오 번 생크림, 육 번 잡초.
염창동! 염창동!
염창동.
삼 번 오징어.
아닙니다.
산들마을!
산들마을.
생크림!
생크림 몇 번입니까?
오 번!
정답.
가장 가장 촉감이 좋은 게 뭔가요?
가장 좋았던 거는 대파요. 아, 대파가 계속 이렇게 흔들려요.
아.
네.
자, 다음 문제 드립니다.
연출팀의 이름을 모두 대시오.
이게? 와. 종합 선물 세트인가요? 댕규가 가서 좀 모셔오세요.
어, 오! 뭐야?
저 죄송합니다. 렌트 시간이 열두 시까지여가지고요.
해피말!
해피말.
박승호 피디 님, 김유정 피디, 정진아 피디, 백성훈 작가,
염창동!
다음 사람 염창동.
김진아 피디.
도람동! 존경하 없는 박승호 피디님, 송상훈 피디, 황선형.
다음 사람.
아, 하정동! 하정동! 하정동!
하정.
하정동! 박승호!
얼마?
야이, 야, 자식아!
이런 뿌락지, 뿌락지, 뿌락지.
연락했다, 이 자식아!
야, 너 싸가.
야, 이 싸가지 없는 자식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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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박승호 피디님.
박승호, 박승호.
틀렸어, 틀렸어!
맞아.
호남동! 아니야, 틀렸어.
박승호 피디, 박승호 피디님.
호남동!
박승호 피디님 왜 틀렸대?
존경하옵는.
하긴, 하긴, 그 양반 요즘에 연출 안 하더라고.
존경하옵는. 그래?
야, 이거 싸가지 없는 너 임마.
야, 여기서, 아, 옆에서, 옆에서.
싸가지.
야!
너 임마.
너 자식아 아니라 죽여! 죽여!
끊어버려!
야, 이
어?
하지 마, 하지 마. 아, 마지막까지 이러지 마!
자식, 너 거 어딨어? 가져왔어, 널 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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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
내가 널 가져왔어.
사세요. 자, 자, 신발 사세요.
안녕하세요. 김수영입니다. 기막힌 외출 시즌 원에서 시즌 투까지 우리 개식스 멤버들의 그 단합된 모습과 똘똘 뭉친 그 의기투합하는 모습 참 보기 좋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불만이 있는 멤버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의뢰인을 모셨습니다. 먼저 사연을 보시죠.
아, 이거 나가겠어, 방송에 이게? 이거 봐, 못 나가잖아. 아, 죽어 나가! 아, 왜 써? 나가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나 진짜. 아, 진짜, 진짜. 나가게 해야 될 거 아니야. 하려면은 이게 뭐야, 이게. 해놓고.
기막힌 외출팀은 그동안 억울하게 고통을 받아왔다는 의뢰인 상무의 이야기를 확인하기 위해 지난 촬영분 테이프를 세심하게 살펴보기로 했다. 촬영 때마다 편집 걱정이 앞서는 의뢰인. 그런 약점을 이용해 편집을 당하지 않게 해주겠다며 도와주는 듯 하지만 결과는 항상 이랬다. 심지어 벌칙 게임에서 결과가 좋을 때라도 혼자 벌칙을 당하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온몸에 만신창이가 되는 건 예사였다.
하지 마십시오!
구월 팔일 이십육 회 패러글라이딩 편. 담에 걸려 말조차 제대로 못하는 의뢰인에게
지금 입원해야 될 상황인데.
이런 끔찍한 만행을 저지르고 말았다. 의뢰인은 언제나 편집당하지 않기 위해 온몸을 내던져 촬영에 임했다. 그러나 언제나 의뢰인을 비웃고 괴롭히며 의뢰인의 고통을 즐기는 개식스의 만행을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었다. 이제 개식스 그들을 고발한다.
네. 참 보기에도 끔찍한 장면들이 많았었는데요. 의뢰인은 선배들이 방송을 빙자해서 자기들의 그 변태적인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자기를 희생시키고 아주 괴롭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의뢰인을 모셔보겠습니다. 자, 의뢰인! 네, 참 보기에도 참 끔찍했습니다.
사실 정말 뭐 보셨다시피 정말 뭐 입으로 언급할 수도 없을 만큼 많이 당했습니다.
네. 음. 네.
그 정말 방송을 빌미로 내가 선배 아니냐.
음. 네.
이렇게 하면 재밌다.
음.
그래서 정말 힘없는 후배를 농락하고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대리만족을 한 것 같아요.
아. 음.
본인들이 할 수 없고 집에서 하고 싶은데 하지 못하는 짓을 저한테 와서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건 차츰 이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고요.
네.
또 우리 옆에.
저는 아 저는 유상무 못지않게 저도 많이 당했는데요.
네.
그리고 제가 막내가 아니에요.
음.
세윤이가 저보다 한 달 정도 더 느려요, 생일도.
아, 그래요?
제가 팔월생, 세윤이가 구월생.
오.
제가 형이, 형이에요, 어떻게 보면.
음.
제 형인데 세윤이 잘 나가니까 못 건디는 거예요.
네.
예?
음.
저랑 유상무만 맨날 밟고 때리고, 예?
팀의 막내라는 이유로 온갖 게임의 마루타가 되었다는 의뢰인 홍인규. 과연 그의 이야기는 사실일까? 증거자료 첫 번째, 개식스의 미니올림픽 편. 무더운 날씨 속에서 경기들이 속속들이 진행되는 가운데 그는 인간 허들에서 팀의 막내라는 이유로 게임 실험 대상이 되고 만다.
저거요, 저거!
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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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해.
전에!
전에.
전에.
이 그림은, 이 그림은 상상이 좀 안 가요.
나도 때릴 수 있다고?
이거는 우리가 살짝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 어떻게 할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서.
대형을 믿어요.
별짓을 다 하는구만, 별짓을.
보셨죠? 자기 웃기려고 깔아뭉개는 거 보셨죠?
아주 그대로 보여주네요. 후배 깔아뭉개고 밟고 올라서는 모습이.
과연 이건 우연의 일치였을까?
그러니까 개콘에서 살아남는 거야.
살아남았어요?
계속.
죽었을 거리요? 저러고도?
그 다음 촬영에도 혼자 트렁크에 갇힌 의뢰인 홍인규.
안녕.
아이템 자체가 이게 큰 메리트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인규만 좀 가둬놓고.
열무수 시원하다.
어두컴컴한 트렁크가 무섭다고 소리쳐보지만 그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김대희 바보 멍청아! 김준호 멍청아!
무림고수 되다편에서도 역시.
아, 이거 근데 느낌이 뻔해. 나만 하고 안 할 것 같아.
아니 아니 아니. 오!
아!
오래 버텨, 오래 버텨. 어, 우와, 우와,
애 아빠.
아! 빨리! 빨리! 아!
아! 어, 이거 위험한 게임.
아, 위험한 게임.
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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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해. 뻔해, 맨날. 맨날 나만 당하고.
이제 모든 게임 마루타는 홍인규의 몫. 이천칠 년 구월 이십구일 카레이서 되다 편. 맹활약을 펼쳐 최종 우승을 차지한 의뢰인.
아, 뻔해. 아니야, 뻔해, 뻔해.
하지만 선배들의 질투 섞인 마무리로 신체적, 정신적 데미지를 입는다.
하나, 둘, 셋. 오. 뻔해, 뻔해, 뻔해. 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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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들아! 야, 뻔해.
두 번째 의뢰인으로 나타난 홍인규. 그 역시 유상무와 더불어 힘이 없는 막내라는 이유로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한 가정의 가장인데 저래도 됩니까?
네, 참 두 분이 막내신가 봐요.
막내도 아니에요. 진짜 막내는 따로 있는데.
막내도 아니에요.
네.
못 건디는 거예요, 걔는.
뜨면 음. 형이래요, 뜨면.
뜨면 돈 잘
예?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고 그런 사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선배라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 자리에서 이분들이 폭로하고자 했던 그 반론인들을 한번 모시겠습니다. 자, 반론인들 나오세요.
나 없었으면 못 웃겼잖아. 제 팬티 그런 거 넣어줬으니까 제가 방송에 나온 거 아니에요.
방송 좀 어떻게 좀 해보려고 열심히 하는 건데.
진짜 억울한 사람은 접니다.
저 기막힌 외출에서 솔직히 저도 고생 많이 했어요. 네?
니들! 니들!
야, 나는
니들!
말리지도 않아.